이 아래쪽이 다 뭐예요?
거기 아파트 아니에요?
검단 신도시입니다. 검단 신도시.
예.
예. 자, 검단 신도시지 않습니까? 자, 우리 시청자분이 생각하는 GTX 호재라든가 새 아파트라든가 아니면은 인천 지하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어디로 들어가냐?
네.
검단 신도시로 들어갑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사연을 좀 봤어요.
네.
개화산 동부 센트레빌 지금은 거주를 하고 계시는데 이걸 임대하고 다른 걸 좀 사볼까 고민 중이신 거잖아요.
네.
네, 개화산 동부 센트레빌입니다. 205세대 비교적 세대수는 좀 적어요.
네.
네, 7억대 지금 실거래가가 나와 있는 상황인데, 자, 여기에서 인천입니다. 불로 2 편한 세상 113제곱미터를 지금 매수할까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네.
실거래가는 3억 정도로 지금 나오는데 이 지역을 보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시청자님?
아, <laughs> 수도권 중에서 제일 좀 저평가된 지역 같아가지고, 네, 그래서 생각해봤습니다.
네. 그러세요. 근데 개화산 동부 센트레빌에 이제 임대를 놓고 여기를 보실 때는 투자 목적이 좀 더 높으신 거죠?
네. 네. 네.
네, 투자 목적이 좀 더 많은 우리 시청자님께서 매수를 고민 중이신데 어쩌나요?
네.
네 분께서는, 앞선 네 분께서는 전원 반대 의견 주셨어요. 어떠셨어요? 좀 다시 한번 고려해봐야 되겠다 싶으세요?
아, 좀, 네, 그래야죠.
그러시군요. 네, 그래도 매수하시기 전에 전화를 미리 잘 주신 것 같고요.
네.
우리 대표님하고 상의를 해보시고 또 신중하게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현재 개화산 동부센트레빌은 거주를 하고 계신 거죠?
예, 예.
그러면은 이거를 지금 현재 불로동에 있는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에는 투자 목적이신 거고,
네.
그쪽을 보신 이유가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아, 그쪽에 <laughs> 아는 언니가 좀 살고 계시고 해서, 예, 알아봤는데 좀 저평가된 지역 같아가지고, 거기 이제 TX 건도 있고, 그래서 한번, 예, 생각을 해봤어요.
네. 저평가돼 있는 것 같아서요.
네, 네.
저평가됐다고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가 어떤 거예요? 혹시 가격인가요?
예.
가격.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시청자분이 궁금한 것부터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
자, 제가 지도를 좀 넓게 펴놨어요.
네.
자, 지금 현재 불로 이편한 세상이 여기 있고요.
네.
여기 아래쪽이 다 뭐예요?
이 아래쪽이 다 뭐예요?
거기 아파트 아니에요?
검단 신도시입니다. 검단 신도시.
아, 예.
예. 자, 검단 신도시지 않습니까? 자, 우리 시청자분이 생각하는 GTX 호재라든가 새 아파트라든가 아니면은 인천 지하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어디로 들어가냐?
네.
검단 신도시로 들어갑니다.
네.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이 보유하고 있는, 보고 있는 불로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네.
이 GTX라든가 인천 지하철이라든가 이런 거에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나요?
네. 네, 직접적이진 않은 것 같은데요.
직접 받지는 않죠.
네.
예, 그러면은 이거의 영향력은 좀 작겠죠? 자, 가격을 한번 볼게요.
네. 네.
자, 지금 현재 가격이 제가 알기로는 아마 3억대 정도 이 정도로 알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 검단 신도시 자체 내에는 가격대가 좀 더 높게 형성돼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새 아파트예요, 검단 신도시 내에는.
네, 네.
그리고 이런 교통 호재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아마 이 가격이 더 싸게 느껴져요.
아, 네.
우리 시청자분이 여기 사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그냥 여기 가격만 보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은 검단 신도시 가격하고 여기 지금 현재 불로 이편한 세상 가격하고 비교해 보면은 정말 싸요. 그래서 저평가됐을 것 같아.
네. 네.
근데 이 가격 차이는 계속 유지될 거예요. 자, 불로 이편한 세상이 가격을 검단 신도시 가격을 쫓아서 상승하냐?
아, 네.
상승은 하겠지만 그만큼 검단께 더 많이 올라가겠죠.
아,
예. 결국에는 지금 현재 이렇게 가격이 낮게 형성돼 있고 검단 신도시하고 가격 차이가 나는 거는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은.
네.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게 물량. 자, 검단 신도시가 새로 생긴 신도시잖아요.
네.
여기 검단 신도시 입주 물량이 얼마인 줄 아세요? 8만 세대입니다.
잘은 몰라요.
전체 8만 세대.
아, 네.
검단 신도시만. 검단 신도시 주변에 이제 도시개발지구라든가 이런 몇몇 조그맣게 개발지구가 또 있어요.
네. 네.
그것까지 합치면 10만이에요. 10만. 그중에 검단 신도시 입주된 것도 있고 앞으로 입주 물량 자체가 한 3만에서 3만 5천 돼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신도시급이에요. 신도시급. 정말 큰 신도시. 그 입주 물량 자체를 그냥 주거단지로만 형성이 된다면 이걸 다 소화할 수 있을까요? 지금이야 부동산 시장이 워낙에 좋아요.
네.
예, 그리고 검단 신도시는 GTX라든가 지하철 1호선이나 2호선 이 연장 그 계획이 있기 때문에 호재가 좋아서 가격이 올라가고는 있지만 결국에는 입주 물량에는 장사가 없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마도 다른 전문가분들도 이렇게 반대하신 것 같아요. 저도 여기는 들어가시면 안 돼요. 예, 차라리 가격대를 맞출 것 같으면은 인천에서 중심이 되는 지역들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 지금 현재 이편한 세상에 조금만 올라가면 어디예요?
아, 그럼, 네, 네, 네.
검단보다 오히려 김포가 더 가까울 것 같아요. 예, 김포 쪽을 보세요.
그렇고요. 네. 김포는,
그게 훨씬 더 나은 선택이에요.
아, 김포가 어디쯤이요?
자, 김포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김포도 어찌됐든 간에 서울 접근성이 좋은 지역이 있어요. 뭐 고촌이라든가 사우동이라든가 북변동이라든가 풍무동이라든가 한강 신도시까지 들어가지 마시고 서울 접근성이 좋은 그런 지역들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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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